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호주 생활을 위한 여러분의 이웃 호주네이버 채널에 저는 더 디테일한 호주 정보를 알려드리는 더 걸입니다. 거절할 줄 알기. 동료나 상사가 부탁을 했을 때 거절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부탁이 업무와 관련된 것이라면 몰라도 사적인 부탁이라면 한 번은 다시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거절 못하는 이유는 아마 이 부탁을 거절했을 때 당신이 무슨 불이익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나 평판이 안 좋아질 거라는 걱정 등등 때문일지도 몰라요. 만약에 당신이 부탁을 들어준다고 할지라도 상대방을 만족시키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하기 싫은 부탁일수록 해주고도 욕을 먹는 경우가 많답니다. 내가 할 수 없고 하기 싫다면 부탁을 한번 거절해보세요. 가벼운 것부터 연습하다 보면 거절이 익숙해질 겁니다. 혼자 다 하지 않기. 회사는 조직입니다. 팀원이 있고 상사와 동료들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다면 상사에게 보고하고 모든 일을 혼자 처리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한 직원의 능력보다는 다수의 직원의 능력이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높은 수준이라는 걸 당신도 알고 있어요. 가끔은 적당히 하기. 자동차의 계기판을 보면 시속 이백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지 않아요. 만약에 자동차가 최고 속력으로만 달리다 보면 아마 차의 수명은 금방 끝나 버릴지도 몰라요. 항상 최선과 최고를 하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적당히를 만들어서 일을 해보세요. 그러다 에너지가 남으면 조금 더 하고요. 기대에 부응하지 않기. 회사는 직원에게 항상 높은 기대를 합니다. 그게 비즈니스이죠. 내가 그 기준에 계속 맞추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 수준이 내가 할 수 없는 정도로 올라가 버립니다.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 보다는 시도해보고 안 되면 그때 보고하겠습니다. 라고 해보세요. 콤플렉스 드러내기. 내가 가진 콤플렉스를 가리지 마세요. 가린다고 가려지지 않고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다만 말을 하지 않을 뿐이죠. 내가 경험이 없다면 나는 이 분야가 처음이라 잘 모르는데 다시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라던지 나는 경험이 없어요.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더 이상 당신에게 그것에 관해서는 기대하지 않을 거예요. 좋은 사람 그만두기.
타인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같은 에너지로 나에게 좋은 사람이 되어보세요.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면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당신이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원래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죠. 그러다 그 노력이 조금만 낮아지면 금세 실망을 해버립니다. 거절할 줄 알기, 혼자 다 하지 않기, 가끔은 적당히 하기, 기대에 부응하지 않기, 콤플렉스 드러내기, 좋은 사람 그만두기. 이 여섯 가지를 천천히 쉬운 것부터 시도를 해보세요. 처음부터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한 번에 컴퓨터 타자를 잘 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익숙해지면 당신의 회사 생활이 정말 가벼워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음 편이 보고 싶다면 알람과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편에서 다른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